교과서엔 없는 진짜 역사. 한국 불교는 인도에서 왔다. 한국 불교, 중국에서 왔다고 배우셨죠? 만약 이게 사실이 아니라면요? 2000년 전 가야에 온 인도 공주. 모든 이야기는 2000년 전 인도 아유타국의 공주 허황옥에게서 시작됩니다. 증거 1. 한국엔 없는 미스터리한 돌. 그녀가 가져온 이 탑, 놀랍게도 한국엔 없는 돌입니다. 성분을 분석했더니 원산지는 바로 인도. 증거 2. 더 충격적인 건 가야 왕족의 뼈에서 발견된 DNA 분석 결과 놀랍게도 인도계 유전자가 나왔습니다. 증거 3. 빼도 박도 못하는 문양. 가야 왕릉에 새겨진 이 쌍어문, 인도 아요디아의 상징과 소름돋게 똑같습니다. 이게 과연 우연일까요? 이 모든 증거는 단 하나를 가리킵니다. 중국이 아닌 인도의 불교가 바닷길을 통해 한반도에 직접 들어왔을 가능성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우리가 알던 역사는 어디까지 진실일까요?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.
좋아요, 구독은 다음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